날씨가 여전히 춥습니다. 어제가 절기상으로는 우수였거든요. 대동강물도 풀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꽃샘추위는 피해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며칠간 추워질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밤잠을 자꾸 설치곤 합니다. 지금 시간이 세 시쯤인데요. 이렇게 눈을 뜨고 나면요, 잠을 이룰 수가 없더라고요. 나이 들어가는 티를 이렇게 꼭 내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밖은 어두운 밤이거든요. 조용한 이 시간 책상머리에 좀 잠깐 앉아봤습니다. 괜히 사람 마음이 센치해지려고도 하고요. 아주 오래된 기억들이 이렇게 물밀듯이 스쳐 지나가는 시간이네요. 오래, 오래된 노래 가사 중에 그런 게 있, 있었습니다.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그게 뭔가요? 그리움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그리움이라는 것은 그냥 혼자 세, 생겨날 수 있는 건가요? 가슴 아픈 어떤 이별이 있지 않고서는 그런 그리움이 일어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가슴 아픈 이별이 왜 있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리움, 저 그리움을 차마 말은 못하고 가슴에 묻고 이렇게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아마 저뿐이 아니라 다들 그러면서 살아갈 겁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우리 에, 그 아주 오래된 시 중에 에, 그리움을 얘기하고 이별을 얘기하는 그런 시가 있었습니다. 김소월의 시집에 진달래꽃 있지 않습니까? 학창시절 때 참 시험 공부하느라고 많이도 외웠던 겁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그렇게 시작했지 않습니까? <laughs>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시는 길에 고이 뿌려드리우리다. 그랬단 말입니다. 그게 가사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아주 오래된 거라. 이 시는 말이죠, 감성적으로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데 그 시험 문제 나온다니까 줄줄 외우, 외우기만 하던 <laughs> 거다 보니까 가사도 이제 뜨문뜨문 생각나고 어, 그렇습니다. 나보기가 싫어서 이렇게 가시는 분을 자꾸는 싶어도 그냥 서럽지만 보내드리니까 가시, 가시는 듯 바로 돌아오시라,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말이죠, 우리 시험 공부할 때 그게 또 하나 있었습니다. 진달래꽃보다는 더 이제 시대가 좀 뭐 거슬러 올라갔어요. 고려시대 가요. 작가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고려시대 가요 가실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진달래꽃은 현대문이었고 가실이라는 건 이제 고문으로 이렇게 형성이 됐었던 건데요. 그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우리가 줄줄 외웠지 않습니까?
가시리 가시리 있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잡사와 두어리 만한한 선하면 아니올세라. 서로님 보내옵나니 가시난다 도셔오소서 이랬단 말입니다. 맞는지 가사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오래된 거라 말이죠. 가시렵니까? 가시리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정말 나를 버리고 가시렵니까? 잡고는 싶지만 그래도 서러운님 보내, 보내드리 가시, 가시는 듯 바로 돌아오세요. 그런 뜻이 담겨있는 가요였단 말입니다. 그것도 역시 시험 문제 나오니까 줄줄 외웠었던 건데 이제는 가사가 맞는 건지조차 가물가물하네. <laughs> 그렇게 그렇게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그리움을 다 이렇게 안고 살아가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지요. 경기도 화성에 있는 전곡항을 찾아왔습니다. 차디찬 바닷바람이 아주 매서운데요. 따뜻한 햇살이 끼어들 틈이 없을 정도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도 같습니다. 해풍이 아주 해풍이 만만치가 않네요. 얼마 전에는 이곳 근처에 있는 궁평항에서 아주 멋진 겨울바다를 만났었습니다. 수도권 근처에 살면서 서해 바다를 이렇게 손쉽게 볼 수 있다는 것도 어찌 보면 행운인 거지요. 이곳 전곡항도 보트 경기로 아주 유명한 곳이거든요. 어, 개인적으로는요, 아, 해물파전하고 칼국수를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도 한번 이제 <laughs> 가보려 하고 있고요. 저 앞에 케이블카 보이시죠? 이곳 전곡항에서 저 건너편에 있는 제부도까지 왔다 갔다 하는 왕복 케이블카입니다. 팁을 하나 드릴까요? 이 케이블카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밑에 바닷물이 보이는 케이블카를 타는 게 좋습니다. 운치도 있고 아주 멋이 있거든요. 보트가 정박해 있는 모습이 아름답고 예뻐 보이네요. 아, 근데 바닷바람이 너무 차가운데요. 아까 해물파전 칼국수 이야기했죠? 한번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그래도 저 주말에 안 오고 평일날 오니까 조금 한가하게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주말에는 뭐 정신이 없으니까. 예. 그래요. 네, 네. 평일날 오니까 이렇게 여유가 좀 생깁니다. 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아, 주말에 오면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줄 서야 돼, 줄 서.
음. <laughs> 그 대기표를 화투짝으로 쓰는 거 봐봐. 그 주인 사장이 위, 위트가 있어. 재치가 있어.
기름이 너무 많아.
음. 그렇지. 어쩔 수 없지. 그건 뭐. 음. 좋아.
기름에 튀겨야 되니까.
음. 그럼. 그 간장에 찍어요. 간장에 찍어서 먹어. 이 부추도 사람한테 그렇게 좋다는 거야. 어디서는 이걸 부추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또 솔이라고, 솔이라고도 해, 솔. 음.
우리는 솔이라 그랬어.
음? 음.
우리는 솔이라 그랬어.
경기도에서는? 음. 저 아래쪽에서는 부추라고 온 것 같아.
그리고 또 저 경상도에서 뭐라 하는지 알아?
음. 정구지, 정구지라고 그러지. 음.
경부지라고.
그쪽에서는 정구지라고 그러지. 맞아.
아, 우리 조그만 나라에 뭐 이렇게 말이 많아.
<laughs> 우리가 역사적으로 신라, 고구려, 백제, 뭐, 어? 이렇게 그 여러 나라로 이렇게 조그만 영토인데도 불구하고 갈라져서, 갈라져서 살았었잖아. 그런 역사적인 <clears throat> 상처가 있는 거지. 그래, 그러니까 지방 방언도 많고 그래.
순서가 문제가 아니라 사투리잖아.
음.
평일날 찾아와서요. 사람도 붐비지 않고 넉넉한 공간이 좋습니다. 이곳 전곡항을 찾아오면은요, 앞에 보이는 케이블카를 꼭 한번 타보시기를 권해보고 싶습니다. 이곳 전곡항도 그렇고요. 저 건너편 제부도도 그렇고요. 옆에 궁평항이 있어요. 탄도항도 있고요. 어찌 보면 수도권 근처에서 이렇게 서해 바다를 볼 수 있는 환경이 있다는 거 어찌 보면 행운이 아닐까 싶습니다.